안녕하세요, 휴스토리입니다. 오늘 온 현장은 저번에 신축 인테리어 관련해 가지고 저희가 영상을 남겼는데, 뭐 그 현장 저희가 부분적으로 좀 수리를 했어요. 근데 신축 아파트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이 보통 거의 다 비슷한 니즈가 있으십니다. 특히 조명, 가구, 뭐 그다음 알파룸 확장, 뭐 이런 부분들인데 저희가 딱 그 정도로만 했어요. 그래서 요거 내용 한번 저희가 보여드릴게요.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조명입니다. 그 조명 원래 기존에 사진 보시면은 이제 좌우로만 이제 간접등이 있었거든요. 잘 보세요. 이 위에도 지금 간접등이 상하로, 아, 좌우로 되어 있는데, 이걸 만약에 상하에도 놓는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저희가 이걸 목공으로 같이 이 좌우와 마찬가지로 단을 빼줘야 됩니다. 그래서 뭔가 좀 연결된 느낌이 좀 많이 없어 가지고 저희가 목공으로 이렇게 상하로 단을 뺀 거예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우물형의 이제 사각형 모양으로 간접등이 이어지도록 이렇게 배치를 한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런 downlight들, downlight 이런 것들은 이제 저희가 다 배선 작업해 가지고 요것도 이제 증설을 새로 해드린 겁니다. 자, 이렇게 저희가 조명 라인을 건드렸잖아요. 근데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반드시 천장 도배는 다시 하셔야 돼요. 여기 이쪽 벽들 보시면은 지금 이 벽체 그대로예요. 이 도배지 원래 있던 거 그대로 건드리질 않았으니까 그대로 살릴 수 있었던 겁니다. 어때요? 이렇게만 봐도 사실 뭐 분위기가 괜찮아요. 그러니까 완전히 좀 올 인테리어 한 것 같은, 어차피 기본 베이스가 신축이기 때문에 이렇게 다른 부분들을 다 살려도 이런 느낌을 충분히 낼 수 있습니다. 자, 알파룸입니다. <laughs> 원래 이제 알파룸 확장이 옵션으로 보통 다 있어요. 근데 이제 옵션으로 선택 안 하셨다가 아, 나중에 이제 이 알파룸 확장을 좀 필요로 하신 그런 분들한테 좀 많이 좀 도움이 될 것 같은데, 일단은 이 벽체를 다 걷어낼 수 있습니다. 걷어낼 수 있지만 그렇게 됐을 때는 이 바닥 비어 있겠죠. 그 다음에 이 천장 비어 있겠죠. 그럼 이 벽체를 털어내는 순간 이 천장 몰딩 라인부터 뭐 이제 바닥 라인까지 좀 건드려야 될 게 너무 많아져요. 근데 저희가 보시면은 어 이렇게 틀로서 아예 파버린 거예요. 파버려서 실제 확장은 아니지만 확장의 느낌을 줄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좀 대형 유리를 시공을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원래 벽체가 여기 도어, 그냥 여기까지 벽체였습니다. 근데 벽체를 털어낸 거예요. 털어냈는데 아 진짜 이거 마감 너무 힘들었는데, 자, 여기 이제 저희가 기존의 벽체에 비어있는 부분을 저희가 마루를 다시 시공을 했어요. 시공을 했는데 지금 자세히 보시면은 마루가 좀 달라요. 왜냐? 이 마루 자재 똑같은 거를 구하기가 정말 힘들어요. 그러니까 협조를 잘 안 해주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최대한 비슷한 마루 칼라로 맞춰서 이렇게 재시공을 해드린 거예요, 이 부분을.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. 이 부분만 시공하더라도 작업자는 무조건 들어와야 됩니다. 이 말은 즉슨 이 부분을 깔더라도 이 전체를 깔더라도 시공비에 있어서는 변함이 없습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이런 부분 좀 너무 비싸다, 어쩔 수 없습니다. <laughs> 감수하셔야 돼요. <laughs> 네, 그래서 이거 자세히 보시면은요, 티 거의 안 나요. 그러니까 저 솔직히 말해서 똑같은 마루인 줄 알았어요, 모르고 봤을 때는. 예, 괜찮죠? 이 천장 라인 보시면은 지금 이 몰딩 라인이 끊겨 있죠? 끊겨 있어요. 이렇게. 이게 그 흔적들입니다. 예, 그러니까 저희가 새로 몰딩을 건든 게 아니에요. 만약에 저희가 새로 몰딩을 했다면은 이렇게 중문 앞, 앞 라인으로 쭉 이었겠죠? 근데 기존 몰딩을 그대로 살리면서 작업을 하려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마감은 어쩔 수가 없다. 예, 이런 것만 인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가구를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해드렸고, 예, 그래서 저희는 여기까지 딱 진행을 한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가장 많이 하시는 부분들, 각 방에 이제 붙박이 등 가구를 이제 제작을 하는 건데요. 이 벽체에 이제 원래는 이 온도조절기와 스위치가 벽체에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그 벽체 전까지만 이제 보통 가구를 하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만약에 여기서 전기가 추가가 된다라고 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이 가구 옆에 엔드 판넬이라고 합니다. 이 엔드 판넬로 옮겨서 이런 식으로 붙이는 게 가능해요. 근데 이거를 누가 하느냐? 전기 작업자가 해야 돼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어, 다른 거 이제 전기 작업할 거 있을 때 그때 아, 이 김에 이것도 해주세요, 이렇게 하면은 저희도 이게 다 되는 건데, 요거만 단독으로 좀 필요하다라고 했을 때는 그것도 조금 곤란한 점이 있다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지금까지 신축 아파트 리모델링 현장 한번 보여드렸는데요. 아, 사실 저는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. 이게 신축 아파트 다 새 거고 그런데 왜? 왜 이걸 왜 다 뜯고 왜 <laughs> 다시 할까? 근데 지금 이 현장처럼 부분적으로 이제 저희가 수리를 했잖아요. 근데 뭐 마감에 대한 이슈는 물론 좀 있을 수 있지만, 그래도 이렇게 조명도 그렇고 가구도 그렇고 이런 식으로 좀 배치를 하면은 아무래도 훨씬 내 마음에 드는 공간에서 앞으로 쭉 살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저희 휴스토리가 추구하는 가치, 가성비, 예, 그 가성비에 이제 좀 부합하는, 예, 그런 인테리어를 하실 수 있으니까 신축 리모델링 상담도 저희 휴스토리한테 한번 의뢰해 주세요. 지금까지 신축 리모델링 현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